매그니피센트 세븐의 두 거인 메타와 아마존, 과연 계속 날아오를 수 있을까요?
이미 시총 1조 5천억 달러가 넘는데 여기서 20%나 더 오를 수 있냐는 거죠.
근데 월가에서는 아직도 성장 여력이 충분하다고 봐요. 자, 한번 들여다볼까요?
자, 먼저 메타부터 볼게요. 지금 주가가 역대 최고점보다 20%나 싸요. 투자자들이 가장 걱정하는 건 역시 메타버스에 쏟아붓는 막대한 돈이죠.
실제로 리얼리티 랩스에서만 3분기에 44억 달러 어마어마한 영업 손실을 냈어요.
그런데 말이죠. 진짜 봐야 할 건 따로 있습니다. 바로 핵심 광고 사업이에요.
매일 35억 명 이상이 메타 앱을 쓴다는 거 상상이 되세요?
이 덕분에 메타버스에 돈을 쓰고도 영업이익률이 무려 40%나 나오는 겁니다.
핵심은 이겁니다. 돈을 엄청나게 잘 버니까 성장 투자도 주주 환원도 다 가능한 거죠. 심지어 매그니피센트 세븐 중에 가장 싸요. 한마디로 가성비가 좋다는 거죠. 좋아요. 이번엔 아마존입니다. 여긴 또 다른 성장 스토리가 있어요.
여기서 재미있는 관점이 하나 나옵니다. 거대한 리테일 사업은 일단 잊어보자는 건데요. 왜일까요?
바로 아마존의 진짜 돈줄, 클라우드 사업인 AWS에 집중하기 위해서입니다. 보세요. 아마존 전체 영업이익의 3분의 2가 AWS에서 나옵니다. 엄청나죠?
이 엄청난 규모에도 불구하고 3분기 매출이 20%나 성장했다는 게 놀랍습니다.
앞으로도 데이터 이전이나 AI 같은 흐름 때문에 성장세는 계속될 전망이에요.
이미 쌓인 계약만 2천억 달러, 작년보다 22%나 늘어난 수치입니다.
자, 정리해볼까요? 메타는 저평가된 수익성, 아마존은 막강한 AWS의 성장의 핵심입니다. 결론적으로 두 기업 모두 장기적인 주가 상승 잠재력이 충분하다는 분석입니다. 자, 여러분은 어느 쪽의 다음 챕터가 더 기대되시나요?